안녕하세요. 오늘은 새롭게 나왔죠. Zerto 10 버전에서 새로운 기능인 랜섬웨어 실시간 detection 기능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버전을 먼저 확인해 볼게요. GVM 버전을 확인하시면 네, Zerto 10 버전 네, 확인됐고요. 그리고 랜섬웨어 detection을 하기 위해서 사이트 세팅에 보시면 이 policy 밑에 이제 encryption detection에 키고 끄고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예, 디폴트는 encryption 실시간 detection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여기가 이제 주센터에 대한 VM들이고 테스트 서버로 Windows 2016 서버를 통해 가지고 랜섬웨어를 감염을 시키고 실질적으로 detection을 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장비로 와 볼게요. 방금 이 윈도우 테스트 윈도우에 대한 제가 원격으로 들어가 있고요. 지금 바탕화면에 보시면 타겟 쪽에 이렇게 지금 원본 VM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지금 일반적인 텍스트로 정상적인 문서들이 보이고 있고요. 파일 사이즈는 약 한 30메가짜리를 제가 랜덤하게 만들어 두었고요. 이 상태에서 encryption, 랜섬웨어 encryption을 수행을 한번 해볼게요. 네, 지금 랜섬웨어 encryption이 수행이 됐고요. 네, 지금 파일들이 변경되기 시작했습니다. 암호화가 되면서 이 텍스트 파일이 확장자가 바뀌면서 이런 식으로 지금 암호화가 시작이 됐고요. 보시면 지금 암호화된 파일들이 나타나기 시작했고요. 이 녀석은 이제 이렇게 암호화가 돼버렸죠. 그래서 지금 계속 랜섬웨어가 지금 공격을 받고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실제 지금 암호가 지금 걸리고 있고요. 자, 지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대상 서버는 방금 랜섬웨어, Windows 랜섬웨어 이 녀석이고요. 지금 아직 진행 중에 있고, 요게 이제 감지되기 위해서는 이러한 안에 Zerto 엔진 내에 이 정상적인 패턴인지 아닌지를 트레이닝하는 시간들이 있습니다. 예, 그 정상적인 IO 패턴이 트레이닝 된 거를 확인하고 그 트레이닝 되어 있는 baseline 값을 근간으로 이런 식으로 진화되는 트래픽에 대한 변경분에 대한 부분들을 감지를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 16,000까지 올라갔고 여기가 이제 12,000이 되게 되면 여기 이제 alert이 뜰 겁니다. 예, 지금 잠깐 볼게요. 네, 12,000 들어왔고요. 아, 예, 랜섬웨어 들어왔네요. 랜섬웨어 detect가 됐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패턴에 대해서 분석을 하면서 랜섬웨어가 감지됐는지 여부들을 확인을 해주고 있고요. 자, 여기서 이제 다 detect가 됐기 때문에 shell script를 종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 시간이 11시 13분 정도 됐고요. 자, 일부는 정상이고 일부는 지금 랜섬웨어 걸렸고요. 자, 여기 이제 보시면 알람이 뭐 잠재적인 암호화에 대한 이벤트가 감지됐다라고 뜨고요. 모니터링에 보시면 alert에 이런 식으로 랜섬웨어 비정상적인 암호화에 대한 패턴이 감지되어 있기 때문에 확인을 해보세요 라고 alert이 떴습니다. 그러면 이 VPG에 대해서 복구를 한번 하기 위해서 이제 확인을 해 볼게요. 자, Next 누르시면 지금 이렇게 tagged로 디폴트로 이렇게 방금 detect한 부분들이 이렇게 태그로 나옵니다. 지금 방금 전에 11시 13분 정도에 지금 detect가 된 걸로 확인이 됐고요. 여기 보시면 11시 12분, 그 다음에 11시 6분에 또 한번 detect가 됩니다. 그래서 뒤에 보시면 랜섬웨어 알고리즘이 두 가지 패턴으로 인해 가지고 두 가지 패턴을 조합을 해서 오탐을 방지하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값이 threshold에 도달하게 되면 먼저 이렇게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것까지 threshold에 도달하게 되면 아, 이건 확실히 랜섬웨어가 맞습니다, 고객님 라고 이제 뿌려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12분에 한번 뿌려줬고 6분 전에 먼저 이제 detect가 된 거죠. 그래서 랜섬웨어가 그러면 감지되지 않는 쪽은 어디예요? 보시면 이렇게 clean 랜섬웨어 되기 전에 12분에 10분 전, 11시 2분, 6분에 10분 전, 대충 10시 57분 이렇게 해가지고 랜섬웨어에 대한 checkpoint가 clean checkpoint라고 찍어줍니다. 그러면 최소한 이쪽으로 가게 되시면 암호화되지 않는 clean 정상적인 파일들을 볼 수 있다라고 알려주는 거고요. 한번 가볼게요.
이제 file level restore 부분으로 가서 현재 파일들이 어떤 상태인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mount point 타고 들어가서 file structure를 보여줄 거고요. 여기는 이제 랜섬웨어 감지되기 전이기 때문에 바탕화면에 타겟 폴더에 정상적인 파일들이 있겠죠. Users 밑에 데스크탑 밑에 보시면 타겟 쪽에 이제 굉장히 많은 파일들이 있을 거고요. 예, 쭉 보시면 전부 다 텍스트 파일, 예, 암호화되지 않은 텍스트 파일이 정상적으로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뒤쪽으로 가보시면 이제 다시 종료를 하시고 다시 한번 file level restore를 보고, 예, 아직 종료가 안 됐네요. 아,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종료가 됐고, 예, 해당 VM을 찍고 여기는 이제 랜섬웨어가 의심되는 지점입니다. 고객님, 11시 6분부터 감염이 됐어요. 라고 mount를 해보게 되면, 예, 여기에는 랜섬웨어가 일부 감염된 상태의 부분으로 이제 확인이 될 걸로 예상이 되고요. 한번 봐볼게요. 네, 80%가 이제 넘어가면 파티션을 들어가는 거고, 예, 다시 한번 보시면 users의 admin의 데스크탑 타겟 폴더 여기 보시면 이제 일부는 랜섬웨어가 감염됐고 일부는 안 되어 있는, 예, 이렇게 감염 쭉 되어 있는 부분들을 보이시네요. 예, 여기는 이제 괜찮고 이 위쪽은 이미 랜섬웨어가 걸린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실시간 랜섬웨어가 detection 되는 것들을 확인을 했고요. 한 가지 참고할 부분은 잠깐만요. 자, 다시 여기서 보시면 기본적으로 detection 했던 시간들을 보여주고 그보다 10분 전 시간, 이걸 이제 계산을 해가지고 이 detection 된 부분들을 Zerto가 알고리즘에 의해서 찍어주는데요. 이 detection 된 부분과 그리고 clean point 이 중간에는 어때요? 일부 감염된 파일도 있고 일부 감염되지 않은 파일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detection 된 이후에 몇 초, clean point 이후부터 detection 될 때까지는 그 포인트에서는 일부 감염된 파일들도 있고 감염되지 않는 파일들도 있다. 그러면 그거를 어떻게 보느냐? 여기 초 단위로 보시면 이제 예, 이렇게 놓고 7시니까 11시, 예, 여기죠. 여기가 12분에 감염됐고 또 밑에 내리시면 최초 감지 시점이 있습니다. 오탐을 방지하기 위한 최초 감염 시점은 11시 6분, 11시 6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clean point는 어디냐? 안전한 포인트는 이렇게 10분 전 부분하고 또 하나 10분 전 부분이죠. 예. 그래서 이 부분들은 전부 다 clean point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지점에서 복구를 하시게 되면 다 정상적인 파일들로 보일 거고요. 이 지점부터 이 지점까지는 이 사이에 있는 부분들은 전부 다 정상적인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Zerto가 내장된 알고리즘에 의해서 패턴 분석을 한 다음에 비정상적인 IO가 일어났을 경우에 이런 식으로 트래픽 분석을 해서 detection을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소요되는 CPU 파워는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예, normal한 CPU 파워고요. 그게 이런 식으로 크게 CPU 자원을 소요하지 않고도 할 수 있는 그런 compact한 엔진 기술을 가졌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이걸 이제 알람을 해제하시게 되면 모니터링에서도 ACK를 날려주시면 알람이 해제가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되면 자, 지금부터 또 패턴 감지를 시작을 해서 랜섬웨어 detection을 또 이제 준비를 하는 단계로 이렇게 Zerto가 준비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Zerto 10 버전에서 새롭게 선보인 랜섬웨어 실시간 detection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